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찐한 친구 초대 이벤트에서 근접무기 영구제 선택권하고 투척무기 영구제 선택권에서 받을 수 있는 각각 여섯 종을 사 킬 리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영구제하고 영구제를 받을 겁니다. 아무튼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바로 훈련소로 슉. 자, 여러분들 일단 훈련소 맵은 화이트 스콜이라는 맵이고요. 첫 번째 기칼 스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이름에 걸맞게 칼에 별 모양의 별도 박혀져 있죠. 자, 두 번째, 이전에 어, 쿨 스킨에서 이미 도끼를 보셨겠지만 확실히 쿨 스킨은 뭔가 심플해서 파란 색깔 손잡이에 오, 백, 어, 이 맵이랑 색깔이 좀 비슷비슷한 게 마음에 드네요. 자, 대나무 나이프. 대나무를 고수가 칼로 싹 하듯이 싹 쳤고요. 성능은 타이거와 똑같습니다. 오. 근데 뭔가 뭔가 이거 물을 이렇게 듬뿍 퍼가지고 마시고 싶게 생겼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와, 이걸 뿌렸네. 와, 요거 뿌린 건 좀 아니지 않을까 하는 그 무입니다. 무. 무표정의 우리 무씨 무과장님. 뭔가 음식으로도 사람을 팰 수 있구나를 서든 보면서 제가 배웠습니다. 그런 거 배우면 안 되긴 하는데 서든 보고 배웠습니다. 자, 이제 벚꽃까지. 오, 말 그대로 벚꽃이 달려있는 나뭇가지를 떼서 이 지푸라기 갖고 묶은 건데, 보면은 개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맞죠? 나무가지. 그래서 네 개인가 봐요. <clears throat> 자, 쓰레빠 반샷 안 뜸. 오, 반샷 안 뜸? 실험. 오? 진짜 반샷, 반샷이 안 뜨는 건가? 다시 한번. 아, 그래요 여러분들. 다리를, 다리만 안 맞추면 반샷이 안 뜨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칼은 다 봤고요. 이제 폭탄. 첫 번째 거 별 폭탄이라는 건데, 폭탄을 보고 있으면 눈을 깜빡 깜빡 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던질 때 얘가 표정을 찡긋 하거든요. 그거 엄청 귀엽습니다. 잘 보세요. 찡긋 찡긋 찡긋. 아, 야, 너무 귀엽다. 야, 끝! 끝! 이것만 봐도 돼요, 이거는. 다음 무기 볼게요. 지육백 아이스인데, 뭔가 아이스라서 이렇게 얼음 결정 같은 게 꼭대기에 나 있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뭔가 공룡의 얼굴을 한 듯한 착시현상도 주고요. 그리고 굴림폭입니다. 굴림폭. 굴릴 수가 있어요.
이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이들이 개맛을 알아? 하는 그 개구요. 게쩌는 수류탄입니다. 이걸, 야 잠시만, 게임이지만 이거 누나를 찌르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 어, 불쌍하잖아. 그 와중에 표정은 왜 이렇게 해맑어? 뭐 이렇게 딱 던질 때 저 집게를 뗀다거나 그게 더, 그게 더 무서운 건가? 아유, 니들이 개맛을 알아! 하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우리 조금만 건드려도 바로 죽어버린다는 그 전설의 개복치 게임에서 나오는 그 개복치고요. 멍청하게 생겼네. 아니 왜 하나가 전부 다 눈을 누르냐니까? 와, 눈 찌르니까 바로 죽는 거 봐요 여러분들. 잘 가라! 개복치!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킷 설치하는 거 아니죠? 설치하는 거 대신에 그냥 던져버립니다. 근데 씨포니까 범위가 넓다고요? 아니고요. 똑같습니다. 슈! 이건 일반 폭이랑 성능이 똑같아요. 안녕, 난 초이야. 포를 누르면 일반 폭탄이 되고요. 왼쪽 버튼을 누르면 애가 빡침이 없잖아. 빡침. 아, 빡친다 이게 없잖아요. 근데 부차폭 모드, 지 칠백이라서 부차폭이 되는데 부차폭 모드로 하면 빡침, 얼굴 오른쪽 위에 빡침 이러면서 나와있죠. 아무튼 지 칠백 초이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사 킬 리뷰 해보도록 할 건데요. 하... 폭탄은 사 킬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벌써부터 눈물이 글썽글썽, 초이 마냥 글썽글썽. 아무튼 여러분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여러분들 라이프스타고요. 뭔가 밤하늘의 별이 되듯이 상대방을 어, 별로 보내... 고향! 넌 어느 별에서 왔지? 야, 진짜 기칼! 기칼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야, 근데 이 기칼은 뭔가, 뭔가 좀 누, 둔탁해 보이면서, 아, 까비요! 슉! 그렇지. 슉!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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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누구랑 낀 거야, 방금. 슉! 톡! 그렇지! 여러분들 다음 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웨어하우스 칼전이고요. 칼전에 맞게 우리 도끼 최강 아닙니까, 여러분들? 근접. 근접으로 붙어버립시다. 톡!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해봐지! 들어와, 잇! 풋! 아우!
와, 상대 제일 사기라 불리는 전기충격기 갖고 있었지만 저한테 도끼 갖고 찍혀버렸고요. <laughs> 톡! 그렇지. 어어어, 와, 저 사람한테 몇 번 죽은 거야 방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와! 와, 전기충격기가 살짝 끊겼는데도 피가 오십이나 달아버리는, 역시. 아! 오킬! 오킬 하면 안 되는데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나무 나이프고요. 근데 뭔가 뭔가 좀 날카롭게 좀만 더 뾰족하게 만들어주지. 심의에 걸린가, 걸리나 그러면? 전기 충격기! 그렇지. 역시 타이거 헤드샷은 한 방이란 말이죠. 오. 와, 점프! 지렸다. 잠시만, 근데 왜 실버부터 도둑이야? 도둑놈 잡아라, 도둑놈! 도둑놈 잡아라! 너 뭐야? 슉! 아! 반샷 까비. 슉! 그렇지. 다음 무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는 무. 여러분들은 뭐니? 무. 무. 들어와. 들어와. 슉! 무로 때리는 게 아니고 이제 보니까 이 무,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걸 말리면 시래기라 부르는 걸 뭐라고 하죠, 여러분? 무청? 맞나? 아, 근데 무 진짜 귀엽게 생기긴 했어. 아! 내 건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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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때린 줄도 몰랐지만 상대방은 이미 헤드샷을 맞고 죽어있고, 오케이, 여러분들 긁혔는지 안 긁혔는지 무의미해서 다음 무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진지구축이라는 맵이고요. 진지구축은 이렇게 어 무슨 모형 가지고 여러분들의 진지를 만드시면 됩니다. 칼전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진영으로 어이, 막지마! 막 넘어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어야겠죠? 이거 마지막에 쓰는 거야. 그러면 바로 칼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벚꽃 가지고요. 꽃가루 날리기 상대방을 패버리기! 패버리기! 아! 진짜 구루카 찍기 반응할 때마다 오, 대체 어디를 맞췄길래 반샷이 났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서 찍어버리고, 찌! 찌! 오케이, 여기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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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가. 슉! 와, 역시 진짜 전기 충격기는 이거는 라운드마다 목숨이 있고 그 목숨이 다 하면은 못 태어나는 그런 모드입니다. 톡! 헤드샷! 한 대만 더! 긁혀! Last 이렇게, 라스트 이렇게, 라스트 이렇게! 막혔잖아. 아, 잘 막아놨는데? 그렇지, 여러분들. 역시 구룩하는 긴 사거리로 헤드샷을 탁 날렸을 때가 기분이 그렇게 좋죠. 마지막 슬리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여러분들 슬리퍼 구요. 이번에는 에이아이 본 모드 보통 모드입니다. 어, 왜 보통 모드냐고요? 꼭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만 죽이란 법 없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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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죽여주고요. 얘도 왜 기지와 있냐? 안녕! 안녕! 와, 야, 반샷 안 뜬다며! 반샷 떴네. 안 맞지롱. 일로 올 거지, 일로 올 거지, 일로 올 거지. 그렇지. 와, 나 방금 두 발 컷 당한 것 같은데? 뭐 헤드 반 뜨셨어, 역시 에이케이 가지고? 와, 역시 봇들이 보면 양심이 살짝 없는? 어, 무빙도 양심이 없는데? 채빠도 양심이 없어요. 와우. 아! 야, 러비샷 진짜. 야, 미리 올라오는 거 보고 있는 거 반칙이지. 총알 좀 그렇지. 아, 자, 여러분들 이제 폭탄, 별폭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별폭탄. 어, 폭탄을 그냥 공방에서 사 킬 하는 것보다는 훈련소에서 위폭을 알려주면서 사 킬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처음에는 관계폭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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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랑 요 별 두 개 보이죠? 사이 두고 더블유 에이 누르신 상태로 툭 던지면 관계폭입니다. 사 킬 리뷰 맞죠? 다음 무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육백 아이스고요. 여러분들 자, 비투, 비투에서 레드팀 기준으로 시작과 동시에 여기 벽, 여기 벽을 이렇게 점프하면서 여기 이 벽 딱 가운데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굴림폭 모드로요. 톡 던져주시면 바로 여기서 블루가 숏으로 넘어가는 이 입구가 다 죽는 멸망폭입니다. 자, 다음은 크로스포트 블루팀이 베란다 폭을 던지려고 일로 클리어를 나오거나 여기 앞으로 나올 때 죽일 수 있는 멸망폭이고요. 자, 쓰는 방법은 A. 여기서 에임을 여기 딱 맞춘 상태에서 이 끝에 맞춘 상태 일어나서 여기 풀떼기 위에 있죠? 제일 윗부분 그냥 던지시면 됩니다. 개쩌는 폭 아시겠죠? 다음 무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시티캣 창방이라 불리죠. 창방폭. 창방폭은 레드팀이 창문을 뛰어 넘어가려고 할 때 블루팀 여기서 까는 폭이고요. 하는 방법은 여기 사이 있죠? 사이, 기역자 사이로 와서 이 라인, 요 라인에서 제일 위에 이 제일 위에 벽과 요 밑에 벽이 만나는 부분과 여기 이 선 있죠? 이 선이 만나는 부분 사이를 두시고 더블유디를 누르고 나가자마자 툭 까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시. 근데 저는 이제 감으로 대충 까요. 이렇게 뻥. 어? 쩌다 보니 팔 킬 리뷰가 됐네요. 그럼 다음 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킷 수류탄이고요. 올드타운에서 킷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바로 낑설이 생각나시잖아요. 낑설을 하려면 A 설대로 가야 되는데 그 A 설대로 가려면 A 방을 통해서 가야겠죠? 자, 레드팀이 A 방으로 가려고 할 때 요 통로를 죽이는 위폭이고요. 자, 블루팀 입장에서 태어나자마자 여기를 밟고 여기 이 구름 라인을 따라서 던지시면 됩니다. 저는 시프트를 밟고 천천히 점프를 해요. 여기 점프 라인 맞춰서 툭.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다음 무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프로 방스에서 일 밀리미터라 부르죠. 여기서 막 월 샷 까고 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여기, 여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예, 막 넘어가려는 거 월 샷 까는 거에 여러분들이 많이 맞고 죽으시는데 여기를 죽일 수 있는 위폭이고요. 자, 레드팀 입장에서 태어난 후에 A boosting을 해서 넘어오신 다음에 어디? 바로 여기 이 나무의 라인이 보이죠? 여기 끝에 맞추신 다음에 W를 누르고 있다가 점프해서 A를 눌러주신 다음에 툭 떨어지면서 톡 까주시면 됩니다. 말이 어려운데, 자, W를 누르고 있다가 슉 이렇게 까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W 누르고 있다가 더블유에이와 동시에 점프를 점프하면서 떨어지면서 툭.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끝. 자, 여러분들, 찐한 친구 초대 이벤트 일 탄, 이 탄, 삼 탄을 다 찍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 초대 인원 스무 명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를 눌러주시고 투척무기와 근접무기를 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무엇을 받으시겠습니까? 저는 아마 근접에서는 무, 투척에서는 굴림폭이 없다는 가정하에 굴림폭 지 육백을 받을 것 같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대한 피드백 혹은 개선점 등을 댓글 남겨주시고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서 선미 멀티카운트 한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